혹시 정성스럽게 만든 영상을 아무 시간대나 올리고 계시지는 않은가요? 영상을 다 만들자마자 바로 업로드 하시나요? 대충 출퇴근 시간대에 많이 보니까 저녁 여섯 시 정각 이렇게 업로드하는 건 아닌가요? 유튜브는 특성상 영상이 올라간 직후 한 시간, 두 시간, 네 시간, 여덟 시간 단위로 성적을 매겨서 얼마나 좋은 영상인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해야 될지를 판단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영상 하나를 올리더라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내 영상을 가장 많은 시청자들이 볼 시간대를 정해야 되겠죠. 오늘은 이 업로드 시간대를 분석해보고 하루 중 언제가 가장 좋은지, 주중에는 언제 업로드하는 것이 효과적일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형 유튜버들이 추천하는 시간대와 각 유튜브 장르에 맞는 시간대는 언제인지, 그리고 내 채널의 시청자들이 주로 보는 시간대를 분석해보고 그에 맞는 전략을 짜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그럼 유튜브 훈련소 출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훈련소장 블레이즈입니다. 유튜브 시청자가 가장 많이 몰리는 시간대는 언제일까요? 당연히 출퇴근 시간대입니다. 출퇴근할 때 가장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대형 유튜버들도 이 시간대에 맞춰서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물론 출퇴근 시간에는 긴 영상을 느긋하게 볼 수는 없죠. 그래서 많은 트래픽이 발생하더라도 삼, 사 분 정도의 짧은 영상들이 많이 소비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영상 하나를 올리더라도 전략적으로 언제, 몇 시에 올릴지 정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이 전략에 관해서 다섯 가지로 나눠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업로드 시간의 작동 순서. 일단 영상이 어떤 순서로 노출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업로드하자마자 제일 먼저 내 채널에 모든 알림을 설정해 놓은 사람들에게 먼저 알려줍니다. 이건 구독자가 유튜브에 지금 있지 않더라도 따로 핸드폰을 알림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가장 확실한 조회수가 보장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알림을 설정해 놓은 많은 사람들이 알림을 보고 바로 유튜브를 볼 수 있는 시간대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영상의 주 시청자들을 파악해야 되겠죠. 대부분 시청자층은 평일 낮에는 일을 하거나 학교를 다니는 등 유튜브를 볼 시간이 없습니다. 이럴 때 영상을 업로드해도 알림을 받고 나서도 바로 꺼버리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대부분의 채널은 평일 낮에 업로드를 하면 좋지 않습니다. 알림으로 영상을 본 다음으로는 내 영상에 구독자 또는 좋아요를 눌러줬던 사람이 유튜브 앱을 열었을 때 노출시켜줍니다. 여기서 조회수를 획득하면 조회수 트래픽이 탐색으로 설정되게 되는 거죠. 시청자가 유튜브 앱을 열고 어떤 영상을 볼지 손가락을 고르고 있는 걸 유튜브에서는 탐색으로 파악합니다. 검색과는 다른 개념이죠. 하지만 초보 유튜버들은 탐색과 검색을 같은 개념으로 아시는 경우가 있으니 여기서 한 번 더 말씀드린 거고요. 이렇게 탐색으로 노출된 영상을 클릭하게 되면서 업로드한 지 한 시간, 두 시간의 성적을 체크하면서 얼마나 많이 클릭했는지, 얼마나 오랫동안 봤는지를 판가름하면서 노출도를 올리거나 멈추거나 하는 과정이 바로 알고리즘이 작동되는 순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나오죠. 내 채널의 주 시청자가 유튜브를 볼 수 있는 시간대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대충 그럼 저녁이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유튜브 트래픽의 거의 대부분은 저녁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나오니까요. 그렇다면 저녁 여덟 시, 저녁 아홉 시 언제 올리는 게 제일 효과적일까요? 이. 대형 유튜버들의 경우 대형 유튜버들이 가장 많이 업로드하는 시간대는 오후 여덟 시입니다. 물론 장르적 특성도 있긴 하지만 느긋하게 오래 봐야 되는 장르일수록 시간이 조금씩 늦어지고 짧고 빠르게 볼 수 있는 영상일수록 출퇴근 시간대에 집중되죠. 대형 유튜버들은 일 번 챕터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알림 설정, 구독자, 좋아요를 누른 시청자 풀이 엄청 넓기 때문에 영상을 올리자마자 최대한 노출되는 사람들에게 영상의 평가를 받고 그 평가를 토대로 유튜브를 볼 수 있는 시청자 풀이 더 많을 때 더 노출, 더 클릭이 되게 하고 결국에는 인기 탭에 도달해서 인기 탭을 보는 내 시청자가 아닌 사람들까지 흡수하는 게 목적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대형 유튜브 채널이 아니죠. 우리와 같은 초보 유튜버들은 어느 시간대에 맞추는 게 유리할까요? 삼. 초보 유튜버들의 경우 출퇴근 시간에 유리한 짧은 내용의 컨텐츠를 한다고 칩시다. 어, 예를 들면 미국 나스닥 시황을 분석해주는 유튜버라고 생각해볼게요. 나스닥 시황이 궁금한 사람들은 그 정보가 아침 일곱 시, 여덟 시 출근길에 가장 보고 싶어 할 겁니다. 하지만 그 시간대는 주식 시황을 분석해주는 수많은 채널 있죠. 그들과 똑같이 일곱 시에 업로드를 하게 된다면 내 채널은 다른 채널의 알림에 묻혀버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초보 유튜버들은 네 시 정각 업로드가 좋지 않습니다. 대형 유튜버가 먼저 업로드를 해서 시청자가 영상을 보고 다음 영상으로 탐색을 할 때 내 영상이 나오게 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잘만 타이밍만 맞춘다면 대형 유튜브 채널의 시청자가 내 영상도 보게 되어서 알고리즘이 다음 추천 영상으로 붙여질 수도 있기 때문이죠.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떡상을 하려면 반드시 추천이 붙어야 됩니다. 이 영상을 추천하는 상위 동영상이라는 트래픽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 저녁 아홉 시에 업로드를 하려고 마음을 먹는다면 아홉 시 십오 분이나 아홉 시 사십오 분 이렇게 되게 애매한 시간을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형 유튜버들은 정각 아니면 삼십 분 단위로 올리고 영상을 여러 개를 한꺼번에 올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하셔야 되겠죠. 거기에 조금만 더 들어가서 디테일한 전략을 하나 더 짜봅시다. 사. 타겟 채널에 조금이라도 묻어가기. 일단 목표 채널을 정해야 됩니다. 구독자 수는 너무 차이나지 않게 업로드가 일정한 채널을 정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내 채널과 비슷한 경쟁 채널도 하나 정합니다. 포인트는 내 채널과 비슷한 컨텐츠를 하는 곳이어야 됩니다. 그래야 시청자층도 비슷하니까요. 또한 목표 채널의 시청자가 내 채널도 좋아할 가능성이 있어야 묻어가기 전략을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목표 채널을 정해놓는 건 채널 성장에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이에 관해서는 또 다른 영상으로 한번 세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목표 채널과 경쟁 채널의 알림을 설정해 놓습니다. 그리고 매주 그 채널이 업로드를 해서 알림이 오면 그 시간을 체크합니다. 대략 이 주에서 한 달 동안 업로드 시간을 체크하면 대충 어느 시간에 영상이 올라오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요일을 맞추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지 않지만 업로드 시간대는 거의 비슷할 겁니다. 시간대를 알아낸다면 그 이후부터는 목표 채널과 경쟁 채널에서 영상이 업로드 될 예정 시각보다 삼십 분 정도 뒤에 업로드하도록 세팅해보세요. 만약 시간대가 어긋난다면 내 영상을 비공개로 해놓고 목표 채널에서 업로드를 했을 때 삼십 분 뒤에 공개로 돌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렇게 한다면 비슷한 컨텐츠를 하는 영상들은 같은 시청자층이 봐주면서 영상이 서로 추천되며 조회수가 떡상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경쟁 채널을 넣는 이유는 사실 추천의 초반은 비슷한 구독자를 가진 채널이나 약간 더 큰 채널의 영상에 먼저 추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오. 장르에 따라 업로드 시간 정해보기.
정보 관련 채널은 주로 평일 출퇴근 시간대에 올리는 게 좋습니다. 대신 영상의 길이는 짧게 출퇴근하면서 오디오를 들을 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하단 자막은 꼭 넣어줘야 되겠죠. 유튜브 자체 자막보다 영상 자체에 기본적으로 있는 게 좋습니다. 사람들은 생각보다 자막을 잘 안 키니까요. 부동산, 금융 관련은 퇴근 시간대에는 오후 다섯 시 정도고요. 퇴근이 보통 여섯 시부터니까 다섯 시부터 올려서 시청자를 조금씩 쌓아나가다가 여섯 시부터 본격적으로 올려보려는 전략도 괜찮겠네요. 정치나 뉴스, 이슈 관련 채널은 오전 일곱 시가 좋고요. 키즈 채널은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하교 시간대에 맞춰서 하는 것이 좋겠죠. 주말에는 오전에 아침을 먹거나 하면서부터 보는 경우가 많으니 오전 여덟 시 정도가 좋겠네요. 테크, 쇼핑, 제품 리뷰 유튜버들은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쇼핑 니즈가 적기 때문에 주로 주말에 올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영상 길이가 긴 편인 영상들과 재미와 대리 체험을 주제로 한 영상들은 평일 저녁 여덟 시 이후가 좋습니다. 실시간 방송, 게임 방송들은 저녁 아홉 시에서 밤 열두 시, 에이에스엠알 같은 방송은 밤 열두 시 이후가 좋겠네요. 대략 느낌이 오시죠? 내 채널의 컨텐츠는 몇 시에 제일 많이 보는지 생각해보세요. 여기 댓글로 한번 얘기 나눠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그리고 좀 전에 말했던 매시 정각보다는 몇 분 단위의 업로드가 초보 유튜버들에게는 훨씬 유리하다는 사실.
You are watching YouTube Training Center now.
정리해보겠습니다. 내 채널에 가장 잘 맞는 업로드 시간은 한 번에 정해지는 게 아닙니다. 계속해서 영상을 올리고 반응을 보고 시간대를 바꿔보고 대형 채널과 그보다 좀 더 작은 채널, 나랑 비슷한 채널들이 업로드하는 시간대도 맞춰보면서 가장 초반 조회수가 잘 나오는 시간을 찾아내야 합니다. 이걸 도와주는 지표가 유튜브 스튜디오에도 있습니다. 스튜디오의 분석 탭에서 시청자층으로 들어가 보시면 내 시청자가 유튜브를 이용하는 시간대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서 짙은 보라색이 가장 많은 시간대를 참고해보세요. 연속적으로 짙은 보라색이 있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초보 유튜버일 경우에 조회수가 많지 않아서 이 시간대가 절대적이진 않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 구독자 천 명 이상, 조회수 천 회 이상 나오신다면 잘 이용하셔도 좋겠네요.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화이팅!